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내가 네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어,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어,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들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네, 오늘 십칠 절까지네요. 예, 음, 어, 주님은 에베소 교회에 이어서, 어, 서머나 교회와 버가모 교회에 말씀하십니다. 어, 서머나 교회와 버가모 교회에 말씀하시는데요. 먼저 서머나 교회는 주전 육 세기에 완전히 파괴되었다가 삼백 년 후인 주전, 어, 삼 세기에 재건되었습니다. 그래서 삼백 년간의 폐허를 기억하던 지리학, 지리학자이자 시인인, 어, 스트라본은 서머나를 죽었다가 살아난 도시로 칭송했습니다. 이것이 팔 절에 죽었다가 살아나신 분으로 그리스도를 표현한 배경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 폐허에서 다시 재건된 도시는 언젠가는 또다시 폐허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셔서 영원히 살아계신 분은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서머나는 가장 아름다운 건축물과 호메로스와 같은 유명한 문인들을 배출했고 과학과 의학의 중심지이자 가장 질 좋은 포도주를 생산하는 자부심이 매우 강한 도시였습니다. 서머나는 스스로 늘 으뜸이요 첫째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으뜸이고 또 가장 처음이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처음이요 마지막이신 예수께서 교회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서머나 교회는 굉장히 가난하고 핍박받는 공동체였고 유대인들의 비방과 공격을 받는 공동체였습니다. 그러나 주님 말씀하십니다. 어, 사실은 너가 부요한 자이고 영적으로 풍성한 자라 라고 칭찬하시는 것입니다. 어, 구 절에서 하나님을 신성 모독하는 자칭 유대인들에 대해 사탄의 회당이라고 하시면서 그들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십니다. 사탄은 어, 누가 상대하는 걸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사탄을 굴복시켰기 때문에 어, 전혀 어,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몇 사람이 죽어나가는 시험이 오는데요. 어, 그 기간은 십 일이다. 충성을 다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십 일이라는 표현은 다니엘서에서 어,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부분에서 빌려온 것으로 보입니다. 어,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다니엘의 십 일은, 십 일은 문자 그대로의 십 일이지만 서머나 교회의 십 일은 주님의 상징적인 어, 어떤 정해진 기간의 테스트 어, 시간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정해진 테스트 기간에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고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는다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당시 황제 숭배를 거절하는 일이 곧 생명을 건 어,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어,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들에게 주님께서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 약속하십니다. 둘째 사망은 불못과 동일한 것인데요. 악한 자들이 맞이하는, 어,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이 맞이하는 어, 심판을 상징합니다. 교회는, 어, 교회는, 어, 교회의 교회됨은 어, 외적인 안정이나 세상적인 명성에 있지 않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킬 때 마지막 심판에서도 제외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십이 절부터는 버가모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칭찬과 격려가 있었던 서머나 교회와는 다르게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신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가지신 좌우의 날선검은 그리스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상징합니다. 이 말씀은 이단들을 대적하고 어둠의 세력과 싸우는 무기입니다. 주님은 버가모 교회가 있는 곳이 사탄의 권좌에 있다고 하시면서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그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다라고 칭찬하십니다. 죽음을 택한 안디바는 사명을 받은 자로서 가장, 아, 사명을 받은 자로서 가장 영예로운 타이틀인 충성된 증인이라 부르, 어, 불리웁니다. 그러나 두어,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을 지적하시는데요. 버가모 교회는 외부의 박해 속에서는 믿음을 지켰지만 내부적으로는 심각한 위기에 직면해 있었던 것입니다. 공동체 안에 발람의 교훈과 니고다, 니골라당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발람은 민수기 이십오 장과 삼십일 장에 등장, 등장하는 예언자인데요. 그는 이스라엘을 꾀어서 우상 숭배를 하게 하고 성적인 범죄를 저지르게 했습니다. 주님은 발람의 교훈을 따르는 자들을 향해 회개하라 명령하십니다. 우상 숭배, 음행, 종교적 혼합주의가 교회 안에 들어와서 성공과 번영을 추구하면서 진리보다는 세속을 따르게 했습니다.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예수께서 입의 검으로 직접 심판하시겠다고 경고하시며 회개하라 계속해서 촉구하십니다. 회개하여 이 영적 전쟁에서 이기는 자에게는 만나를 주고 흰돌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듣고 이기는 자에게 마지막 때 그의 백성에게 주시기 위해 감춰두신 어, 만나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새 이름을 주시는데요. 이 이름은 가장 순결하고 지워지지 않는 영원함을 상징하, 아, 상징하는데요. 어, 그 이름을 흰 돌에 새겨주시는 것입니다. 이 이름은 영원한 이름이고 이 이름은 어, 이사야서에서 어, 너 안에 기쁨이란 뜻인 헵시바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영광을 위해 이 땅에 창조한 모든 자는 어, 흰 돌에 새겨진 새 이름으로 불리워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 일이라 불리는 이 잠시 잠깐의 세상의 고통과 환난과 가난과 핍박을 성도님들 마음에 계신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안디바처럼 능히 이기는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신실함을 잃지 않는 건강한 교회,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말씀 위에서 정결함을 지키는 더함 교회가 되어서 충성된 증인으로 흰돌에 새겨진 새 이름을 받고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주님 나라에서 노래하고 춤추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